나 이제 저기 가서 놀래. 미세스 어딨어?
피자 하나 먹고 가.
응.
물. 진아야, 물 다 맞았네? 어디가? 안 돼, 안 돼. 물 가지마, 가지마. 헉, 이거 뭐야? 그게 뭐야? 쟤 다 젖었어.
여기도 여긴 추워. 햇빛 있어야 돼.
안 돼!
바비! 바비 안녕. 야, 진아야, 아빠 손. 공주마냥. 가자.
한 바퀴 산책하고 갈까?
그래. 막 산책 가자.
<laughs>
바비 산책을 못했으니까.
엄마 진짜
<laughs> 빨리 와, 진아. 진아도 아빠 안아줘.
엄마.
쟤 좀 봐. 쟤 지금 바비한테 끌려가고 있어.
바비가 이강인보다 힘이 하지.
지가 바비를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쟤가 끌려가고 있어.